네, 카오디오 플러스의 이 실장입니다. 이번에 작업한 차량은 이천십삼 년형 와이에프 쏘나타 브릴리언트 차량에 어, 비에프 이백을 매립했습니다. 브릴리언트 순정 오디오 같은 경우는 어, 삼 점 오 인치 작은 어, 티에프티 창으로 후방 카메라나 아니면 어, 오디오에 그 데이터들이 나타났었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기존 매립과 많은 차이점으로 인해 어, 매립이 그동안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디지파츠에서 나온 트립을 이용해서 어, 매립을 했습니다. 어, 기존 순정 정보창 같은 경우는 보면은 트립, 트립을 이용해서 라디오나 미디어 아니면 폰, 또 이 조그만 정보창으로 인해서 터치로 정보 아니면 랜덤, 반복, 목록 다 터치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음, 후방 카메라 역시 기존에 쓰시던 거와 같이 어, 똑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순정 후방 카메라를 그대로 이용하면서 어, 매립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하지만 그 장점 뒤에 숨겨져 있는 단점은 트립 호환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 예를 들면은 이 상태에서 내가 볼륨을 높인다. 바로바로 볼륨 up이 됐는지 다운이 됐는지 나타날 수가 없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이고요. 후방을 넣었을 때도 반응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는 거. 또한 기존의 티에프티 창으로 본 후방 카메라 화질보다 월등히 떨어진다는 거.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동을 시킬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한편으로는 그 뒤에 숨겨져 있는 단점들이 너무 제약이 심하다는 거죠. 또한 음, 기존에 있던 거를 사용함에 있어서 좋은 점은 있지만 느리고 화면이 뿌옇고 또한 정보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없다는 그런 점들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그렇다고 순정 오디오를 밑으로 내리는 것은 전체적인 틀에서 단차들이나 이런 왁구들이 잘 맞지가 않는다는 거죠. 현재로서는 이 방법이 가장 최선이라고 보는데, 앞으로 좀 더 좋은 트립이 나온다면 트립만 바꿔서라도 어, 작업은 가능하니까 그런 점들은 좀 유념해 주시고, 어, 나머지 것들은 기존에 있는 그 매립하고 똑같기 때문에 큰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트립에 대한 것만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집중키에 trip 버튼을 누르면 trip이 뜨고 다시 trip을 누르면 없어지고, 역시 모니터에서 trip을 누르면 켜지고 다시 없앨 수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에서 volume up, volume down, trip은 생기지 않지만 모드 버튼 꾹 누르고 계시면 trip이 생깁니다. 요런 것들 약간의 불편함은 있지만 또 고만의 장점이 있다는 거. 그게 이천십삼 년형 YF쏘나타 브릴리언트 차량의 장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아, 나 이런 게 싫다, 그 전에 작업들처럼 매립을 하고 싶다 하면은 순정 오디오를 그 전 그 이천십일 년, 구 년, 십 년, 십일, 십이 년 아니면 브릴리언트 아닌 차량의 오디오를 갖고 오신다면 저희가 그 전과 같이, 어, 매립을 깔끔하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브릴리언트 차량에 저희 카오디오 플러스에서는, 어, 이렇게 작업을 했다는 거, 그리고 또한 어디 가나 똑같다는 거. 하지만 이 배선 작업이나 단차들 또 정확한 저희 노하우의 그 실력들은 어, 변함이 없다는 거, 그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카오디오 플러스의 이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